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얼마 전 아머드코어 육 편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프롬 소프트웨어의 신작인 만큼 자, 기대감도 높았는데요. 자, 최신 게임이라 사양이 좀 필요한데요. 자, 그래픽 설정 최적화 방법 같이 살펴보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씨로 출시됐죠? 자, 프롬 소프트웨어 최고의 게임 시리즈입니다. 자, 플스원으로 아머드코어 시리즈가 탄생되었죠. 자, 보는 시각적 품질을 많이 어, 손실하지 않으면서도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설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래픽 설정 같이 살펴보아요. 자, 여러가지 끊김 문제를 겪는 엘든링과 틀리게 아머드코어 식스는 테스트 내내 끊김 현상을 발견하지 못할 만큼 최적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이 공식적으로 육십 프레임 이상으로 실행되고 백이십 프레임을 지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자, 싼 피씨에서 또 자, 어떻게 최적화되는지 같이 세팅을 알아보도록 하죠. 자, 싼 피씨, 어, 저가형 피씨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시각적인 것과 성능을 모두 우선시하는 최고의 설정이 있답니다. 자, 그럼 같이 살펴보아요. 자, 그래픽 설정, 질감 품질인데요. 질감 품질 높음 또는 최대로 하세요. 자, anti-aliasing은 높음입니다. anti-aliasing은 그거예요. 이렇게 계단 이런 거, 이런 거를 이렇게 완만하게 자, 부드럽게 처리해 주는 걸 anti-aliasing이라고 합니다. 에스에스에이오는 중간 또는 높음으로 해주세요. 자, 그리고 피사계 심도는 끄세요. 모션 블러 끄세요. 자, 모션 블러는 막 우리가 달리잖아요. 그럼 막 이렇게 잔상, 이렇게 달리기 할 때 다리가 이렇게 똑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흐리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있죠. 그게 모션 블러예요. 그림자 품질이 있는데요. 높음 또는 중간으로 하세요. 그리고 조명, 조명, 라이팅 효과는 높은, 그리고 효과 품질 높은 이펙트죠. 그리고 어, 책의 안개 품질 포그라고 하죠. 자, 높음. 그리고 reflex, reflection 반사 품질 또 높은 또는 중간. 자, 영어로 reflection은, 죄송합니다. 자, reflection은 반사고요. Reflection은 굴절이에요. 아. 자, 그리고 자, 수면 품질이라고 있는데요. 높은. 그리고 shader 품질 높은.
자, 그리고 십이 기가의 브이램, 어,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그리고 십육 기가 디디알램을 갖춘 알티엑스 삼공육공에서 자, 일사사공 피로 게임을 테스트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것은 기본적으로 예산 구성이며 게임을 최대 일공팔공 피로 실행하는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자, 일사공공 피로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건 큐에이치디 해상도죠. 자, Shadow, Volumetric Fog, 그리고 Reflection은 Reflection 반사, 그리고 Fog, 그리고 Shadow 그림자는 이게 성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것을 조정해야 합니다. 그림자, 그리고 Volumetric Fog, 그리고 Reflection, 안개 품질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어, 지피유, 씨피유가 다른 결과를 어, 내는데요. 지피유와 씨피유 성능이 어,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질감 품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세키로와 비슷하게 텍스처 품질을 변기, 변경해도 텍스처 해상도 측면에서는 아무 작업도 수행되지 않으며 지피유의 브이램에 따라 최고 또는 높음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감 품질 말이죠. 자, 성능의 차이를 느끼지 못했고요. 해상도 자체보다는 텍스처 주변이 이방성 필터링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자, 봅시다. 이렇게 스크린샷에도 별 차이를 느낄 수 없어요. 자, 그리고 anti-aliasing은 해상도에 관계없이 일부 자, 자, 계단 현상, 들쭉날쭉한 가장자리가 보일 수 있지만 이를 가장 높은 값인 높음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성능 차이도 없으며 이를 낮추면, 낮추거나 끄면 자, 수많은 엘리, 어, aliasing이 일어나서 좋지 않겠죠. 자, 그리고 에스에스에이오 화면 공간 주변 폐색에 대해서도 알아보죠. 자, 에스에스에이오는 아머드 코어 식스의 대부분이 지형을 둘러싸고 있는 다양한 잔해의 깊이를 추가하는 데 효, 어, 효과고요. 시각적으로나 성능 측면에서 중간과 높은 사이에는 큰 차이가 없고요. 최대에서 낮음으로 이동하면 평균 프레임이 약 육십 퍼센트 증가하므로 높음 또는 중간을 선택하세요. 저기 별 표시 높음 또는 중간 에스에스에이오 말이죠. 아시겠죠, 여러분?
자, 피사계 심도인데요. 자, 이것은 필드라 그래요. Depth of, depth of field. 자, 이는 주로 어, 선호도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에서 끄기로 전환하면 평균 프레임이 이 점 사 퍼센트 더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특히 Depth of Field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 프레임에 대해서 끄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모션 블러 잔상 효과죠. 자, 선호하는 또 다른 설정이지만 최대값에서 끄고 끄면 약 사십 퍼센트 향상 되고요. 이 설정도 오 퍼센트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션 블러 끄세요. 자, 이어서 그림자 품질인데요. 섀도우 가장 까다로운 설정의 하나고요. 품질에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이 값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max에서 하이로 자, 이동하면 평균 프레임이 약 팔 점 삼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높음 이하의 것은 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조명 품질, 라이팅. 자, 성능 측면에서 전혀 큰 역할을 하지 않는 또 다른 설정이며 이 설정을 최대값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평균, 어, 프레임 측면에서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자, 효과 품질인데요. 여기서는 높은 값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자, 이펙트라고 해요. 자, 성능이 크게 향상되지 않으면서 낮은 값에서도 눈에 띄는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자, 다음에, 어, 최, 최, 최적, 어, 최적 안개 품질인데요. 특히 최고와 하이, 어, max와 하이와 관련하여 상당히 까다로운 설정이고요. 최대값에서 높음으로 이동하여 하면 평균 프레임 속도가 십이 점 팔 올라갑니다. 어, 상당한 수치고요. 낮아져도 성능에는 큰 차이가 없으므로 여기서는 하이를 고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Fog, 에프오지, 포그라고 해요. Reflection 반사인데요. 자, 시각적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설정인데요. 최대에서의 높음으로 이동하면 평균 프레임 속도가 자, 칠 점 오 퍼센트 향상되었고요. 가장 낮은 값은 좋지 않지만 높음은 최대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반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수면, 수면 품질인데요. 자, 아머드코어가 물에 닿을 때 물이 반응하는 방식입니다. 워터. 자, 아래, 어, 비교 영상도 있고요. 성능 변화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으므로 하이로 유지하세요. 자, shader 품질, 마지막으로 shader 품질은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 않으므로 하이로 하세요. Shader 품질. 자, 이렇게 아머드 코어 육 그래픽 설정 그리고 설정값 정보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